고지혈증, 방치하면 심장마비나 뇌졸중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 5가지 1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1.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중 중성 지방을 낮추고 혈액을 맑게 합니다. 2. 견과류. 아몬드, 호두 등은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줍니다. 3. 귀리 오트밀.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 혈중 수치를 안정시킵니다. 4. 채소과일. 특히 사과, 배, 브로콜리, 시금치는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관 노화를 늦춥니다. 5. 올리브유. 버터 대신 올리브유를 쓰면 나쁜 지방은 줄이고 좋은 지방을 공급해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 관리 약만 의존하지 말고 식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작은 습관이 혈관을 살립니다. 건강 정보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